안녕하세요. 머털쌤입니다. 코드업 C 언어 기초 백제 풀이 오십삼 번 go go go. 오십삼 번 논리연산, 논리연산 참 거짓 바꾸기네요. 논리연산이네요. 논리연산. 일, true, 참 또는 영, false, 거짓이 입력되었을 때, 그러니까 영과 일이 입력되는 거죠. 반대로 출력하라. 반대. 반대는 뒤집어라라는 거죠. C 언어에서 요거 했었습니다. 크다, 같다, 같지 않다, 크거나 같다, 작거나 같다 이런 것들을 수행했을 때 영은 거짓, 그죠? 그 다음에 영이 아닌 것은 참. 자, 여기서 중요한 거 다시 또 하나 나왔습니다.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영이 아니면 무조건 참이에요. 영만 거짓이에요. 프로그램에서는 다시 말씀드립니다. 영은 거짓입니다. 근데 영이 아닌 모든 것은 참이에요. 그렇게 명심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참 또는 거짓 논리값을 역 반대로 바꾸는 것은 논리에서 느낌표를 사용한다. 느낌표. 그래서 Shift 일 번 키에 있는 Shift 키 누르고 일 번 키를 누르면 느낌표가 찍히죠. 그 느낌표를 사용하면 반대로 바꾸어 준다 라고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반대로 바꾸는 건 뭐다? 느낌표다. 이러한 논리 연산은 not 연산이라고 부른다. not. and, or, not 이런 거 들어보셨죠? 예, 그런 겁니다. 프라임 기호, 오른쪽에 따옴표나 바 아니면 기호의 가로막대로 표시하고 집합은 C 이런 걸로 표시합니다. 이런 거하고 같이 뭐라고 한다? not, 느낌표는 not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여기 보시면 거짓의 논리값, bool 값이죠. bool, boolean. 그래서 bool 값을 다루는 논리 연산은 not은 and, 다음에 and를 나타내는 것은 ampersand, ampersand, 다음에 or를 나타내는 것은 파이프 기호라고 하는데 우리 원 표시 있어요. 역슬래시. 보통 키보드가 역슬래시에 같이 있어요. 역슬래시에 같이 있는 키고요. 다음에 bool 대수는 수학자 불이 만들어낸 것이다. 참 거짓만 가지고 연산을 하는 것이다 라고 되어 있네요. 자, 예제 보면 프린트 하기를 일 또는 영, 정수를 출력하는데 영을 뒤집어라 라고 되어 있죠. 영을 뒤집어라. 그러면 일이 출력되겠죠. 다음에 일을 뒤집어라, 일을 뒤집어라 라고 했더니 참의 반대, 즉 영이 계산되고 구구구구구구구는 뭐예요? 영이 아니면 무조건 참이라 그랬죠. 그걸 뒤집으니까 영이 되는 거예요. 구구구구도 참이거든요. 참을 뒤집으니까 거짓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수 A를 뒤집으면 그거의 반대값 영, 일이 나온다. 영 또는 일로만 반대가 된다 라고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입력값이 영 또는 일만 입력된다라고 했네요. 그 다음에 입력된 값은 영, 영이면 일을 출력하고 일이면 영을 출력해라. 아주 간단하겠네요. 자, 시작해 볼게요. int a 하나만 할게요. 그리고 scanf 퍼센트 쌍따옴표 퍼센트 d 컴마 ampersand a를 받아서 printf 가로 열고 쌍따옴표 퍼센트 d 컴마 뭘 출력해요? A의 반대를 출력해라. 그리고 이렇게. 자, A의 반대라는 것은 영, 일을 뜻하는 거라 그랬죠. 영은 일로, 영이 아닌 모든 것은 영으로 이렇게 바꿔버리는 게 느낌표입니다. not. 알겠죠? 자, 한번 실행해 볼게요. 에프 십일 번. 이 상태에서 복사, 복사할 필요도 없네요. 일 하고 엔터 하면 영. 다시 에프 십일 번 영 하면 일이 나오면 되겠죠? 일 됐습니다. 컨트롤 A, 컨트롤 C. 자, 제출하러 갑니다. 제출. 자, 오십삼 번도 정확한 풀이입니다. 잘하셨어요. 고생하셨습니다.